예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성경에세이 섬김이 멕시코 에스더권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정을 어떻게 공급하시는지 하나님의 공급 원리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목사님, 세상에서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다가는 망합니다. 세상에는 세상의 법이 있고 교회에는 교회의 법이 있는 것입니다. 오래전 어떤 성도님과 나눈 대화입니다. 이 성도님은 세상의 법에 따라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며 열변을 토했습니다. 저도 세상에 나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사업을 하다 보니 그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다가는 나 혼자만 왕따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는 왕따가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물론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이 갈등하다가 결국 신앙까지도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재물이냐 하나님이냐를 갈등하다가 세상과 현실 앞에 타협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주변에 세상과 타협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공통적으로 느끼는 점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재물을 세상으로부터 얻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물과 부를 얻는 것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세상적인 방법을 취하는 것이라고 합리화시킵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보편적인 생각이지요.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재정을 공급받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공급에 대한 경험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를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도 들꽃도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실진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먹이지 않겠느냐고 오히려 책망하고 계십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공급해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녀의 모든 필요를 채우실 수 있는 능력의 아버지이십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공급으로 누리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잠언서에도 겸손히 여호와를 경외하면 재물과 영예와 형통을 얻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의 공급의 영적 원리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공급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의 공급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을 기대한다는 것 자체가 믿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의 공급을 믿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약속을 믿지 않는 이들을 향해 믿음이 적은 사람들이라고 책망하셨습니다. 공중에 나는 참새도 불꽃에 던져진 들꽃도 먹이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를 먹이지 않겠느냐 하시며 이들의 믿음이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자녀의 필요를 공급하시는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면 재물 앞에서 신앙이 무너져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적인 방법과 타협하면서 믿음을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둘째, 재물과 세상과 하나님의 기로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때 하나님의 공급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냐 하나님이냐의 기로에서 일말의 갈등도 없이 세상을 선택한다면 진정한 크리스천의 삶을 산다고 할 수 없습니다. 크리스천으로 사는 것이 쉽다고 말하는 사람은 이미 세상과 타협하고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크리스천의 삶이 어떤 것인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어떤 삶인지 아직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세상과 타협하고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공급도 제한된다는 것입니다. 재물이냐 하나님의 기로에서 철저하게 하나님 편에 설 때부터 비로소 하나님의 공급의 물꼬가 열리기 시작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많은 성도님들이 지식적으로만 인정하고 있을 뿐 실제로 하나님께 공급을 받았던 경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중적인 생활을 합니다. 한 발은 세상에, 다른 한 발은 교회에 딛고 삽니다. 하나님의 손과 맘몬의 신의 손을 하나씩 잡고 있는 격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맘몬의 신의 손을 놓고 하나님의 손을 잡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공급은 시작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맘몬 신과 잡은 손을 놓아버리는 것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나는 이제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않겠습니다. 그 어떤 순간일지라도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이 고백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자녀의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 아버지께서 움직이는 것이지요. 우리가 맘몬신의 손을 놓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그 손을 더욱 꼭 잡아주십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채 하나님의 공급을 체험하기 시작한다면 결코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비록 세상이 흔들어댄다 할지라도 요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급자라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면 그때부터 아버지의 공급은 시작되며 더 이상 무서울 것이 없게 되는 것이지요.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으로 오히려 재물을 다루는 청지기가 되는 것이지요. 셋째, 하나님의 공급의 원리 가운데 부르짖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부르짖고 구하고 찾으며 두드릴 때 하나님의 공급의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반석에서 샘물이 나게 하셨습니다. 부르짖을 때부터 하나님의 공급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필요를 채워주십시오. 공급하여 주십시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찾을 때 하늘의 공급의 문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녀의 필요를 알고 계십니다. 자녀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그 긴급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자녀의 필요를 채우실 수 있는 능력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공급의 체험이 있다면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을 기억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급을 바라보며 사모하게 될 것입니다. 2번, 3번, 4번, 5번 그 이상의 하나님의 공급을 경험하게 된다면 이제 자신의 수중에 재물이 하나도 없을지라도 염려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재정이 없을지라도 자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맘몬신의 영향력으로 자유해짐으로 재물에 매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향력, 맘몬의 영향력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재물에 끌려가는 사람이 아니라 재물과 세상을 다스리는 하늘의 청지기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아멘.